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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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광어다, 광어다, 광어.
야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봐. 내가 잡아볼게.
움직인다. 잡았다. <laughs> 가자미야 뭐야 이거? 횟집이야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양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어, 닥터옹과 함께 집어등으로 바다 생물을 한번 잡아볼까 하는데요. 어, 이곳 같은 경우에는 무시무시한 어, 재밌는 생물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 여기 어떤 녀석이었지?
Boxfish.
박스피시라는 사각형 모양의 복어도 있었고요. 그리고 엄청 작은 생물인데 알, 어, 이름도 잘 알지 못하는 그런 바다 생물이 많은데요. 바로 집어등 켜가지고 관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바닥에도 작은 물고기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 원리는 이 빛을 보고 모이는 플랑, 플랑크톤을 먹으러 오는 물고기들이 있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모여드는 겁니다. 자, 지금 양박사 선수가 오는 순간 바로 잡으려고 뜰채를 아예 물에 담궈 놨어요.
오, 온다! 온다! 뭔가 왔다! 자, 지금 물고기 떼가 왔다 갔다 거립니다. 여기다가 딱 넣어버려.
거의 뭐 오징어 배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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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자, 오죠? 올 때? 숨 한번 올리면. 잡았죠? 잡았나요?
한 마리 들어간 것 같은데요.
오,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일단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친구인지.
자, 고등어 같기도 하고요, 전갱이 같기도 하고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을 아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와, 빛깔이 고운데 떼로 떼를 지어서 다니는 친구고요. 양박사 뜰채 바로 걸려버렸습니다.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웅박사, 아니 여기 이 집어등을 보고 옆에 뭐가 움직이길래 손으로 한번 건져 올려봤거든?
음, 음.
나는 이거 미역인 줄 알았는데, 와, 오랜만에 보는 군소다, 군소. 바다 달팽이 크기 어마어마하죠? 자, 오랜만에 봅니다.
와.
참군소죠, 참군소.
그거 한번 뒤집어 보세요. 지금 뒤집혀 있는 것 같은데. 군소가 또 위협을 당하면 보라색 독을 내뿜거든요.
지금은 아주 여유로운가 봐.
음.
어, 여기가 어디야? 어, 바다인 줄 알았더니 육지로 올라왔구만. 와, 통통합니다.
요즘 또 군소가 산란철이라서 많이 보일 겁니다.
어. 자, 집어등을 보고 온 두 번째 바다 생물. 아까 어, 어떤 친구인지 모르겠지만 물고기 한 마리 왔고요. 그리고 군소도 왔습니다. 다시 바다로 돌려줄까?
돌려줍시다.
아, 군소야, 집으로 가자. 자, 여기, 여기로.
안녕.
어휴, 풍덩.
와, 상당히 크다. 오, 오, 오! 복섬 둥지를 발견했습니다.
둥지?
우와, 복섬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마리. 오, 저기 위에도 보이죠? 자, 복어가 여기 상당히 많네요. 자, 갑자기, 오, 엄청 크죠?
큽니다.
달려들면 안 됩니다.
오, 한 마리 앞에 있어요.
네.
큰 거 잡아주세요.
어차피 올 거예요, 일로.
오, 큰 거, 큰 거, 큰 거 오고 있습니다.
큰 거? 큰 거 올 때까지 기다려. 바지 좀 올려주실래요?
바지요?
예.
바지가 벗겨졌나요?
예. 오, 왔어.
됐나요?
왔어, 왔어.
<laughs> 신기하게 뜰채는 피해가네요.
온다, 온다. 아, 피해가죠. 그냥 눈으로만 좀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지금 이 깻민숭인 줄 알고 이 풀을 건지다가 또 이 다른 물고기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모래를 막 기어다니는 녀석 같죠?
어, 그러네.
어, 망뚝 같은 그런 느낌이고, 양 박사도 처음 보는데 줄무늬가 좀 다양합니다.
그놈 그 참 잘생겼습니다.
아, 아주 잘생겼죠?
지느러미가 큽니다. 몸집에 비해서. 뭐 성대 느낌 나기도 하고.
저기가 좀 크네요. 자, 이 친구도 다시 자연으로 잘 가라!
어, 저기 뭐 파란 돔이 있어요. 뱅에돔 같아요.
어디?
여기 있어요.
저게 물고기라고?
어, 물고기.
좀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을. 오,
무슨 물고기지? 초록색인데
와, 숨어 있습니다.
잘 안 보이네.
오, 올라온다. 오, 친구 왔어.
어, 친구 왔네.
친구 또 왔어.
한 쌍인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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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광어다, 광어다, 광어.
<laughs> 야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봐. 내가 잡아볼게.
홍 박사, 잡을 수 있지?
<laughs> 어, 지금 아, 저, 저 지금 <laughs> 카메라, 카메라.
이거, 이거 죽은 건가? 잠시, 잠시. 자, 지금 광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자, 이 친구가 여기 왜 있지? 저희가 풀어놓은 게 아니고요. 진짜 있어가지고 웅 박사가 한번 잡아본다고 합니다. 자, 이건 진짜 잡아야 돼. 오, 움직인다. 잡았다! <laughs> 가자미야 뭐야 이거? 횟집이야 뭐야? <laughs> 자, 잠시 이거 누가 버린 건가? 자, 자,
이거 자연산인데요?
자, 세상에 이런 일이.
음.
와, 지금 이거 엄청난 녀석을 잡았습니다. 와, 닥터웅.
어.
오. <laughs>
아니, 안 움직여.
와, 지금 크기가 어마무시합니다. <laughs> 아니, 집어등 관찰하러 왔다가 이런 친구가 있다니.
아니, 이거 회쳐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와, 엄청 큽니다. 자, 지금 크기가, 어휴, 무서워.
어.
굉장히 무서워.
광어 같아요. 광어.
<laughs> 광어 맞나요?
<laughs>
우와, 와,
일단 자연산인지 아닌지는 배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어, 어, 배가 하얀색이면 양식인데 얘는 배가 까만데 자연산이네요.
어이, 뭐야? 어.
저, 저.
자연산입니다. 이거 횟집 수족관에 팔면 좀 비쌀 거예요.
진짜요?
네.
저 지금 와,
이게 뭐죠? 광어가 이렇게 도망가지도 않고, 어, 그리고 이빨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여기 보세요.
자연산 한번 이빨 보겠습니다. 와, 어마무시한데? 자, 지금 집어등 관찰하다가 이 자연산 광어가 이렇게 가까이 있습니다. 이, 이 선착장 밑에 여러분들 낚시하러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하, 살다 살다. 우와, 우와, 우와. 아, 이게 진하면 양, 자연산이구나.
그치, 그치.
와, 웅박사 오늘 어마무시한데?
집어등으로 한 마리도 못 잡다가 그래도 대물 한 마리 건졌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 건졌는데 지금? 이거 우리 어떻게 할 거야? 먹을 거야?
아니, 지금 이렇게 가져가면 안 되고 얘는 살려줘야지.
아, 다시 자연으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집어.
자, 광어야 잘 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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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풀어준 사람 없을 거야.
오, 와, 오, 이거 쌩쌩해요 아주.
와, 아주 생생합니다.
어.
<laughs> 저 또 잡히겠는데 저 저러다가? 어, 이렇게 보면 전혀 안 보이죠 여러분들? 다시 자리 잡았습니다. 생각보다 광어는 깊은 바다에 있지 않다.
그리고 생각보다 잘 잡힌다.
어. 진짜 너무 쉽게 잡혔어.
아, 지금 야, 이 광어에 또 점액질이 있나봐요.
와.
끈적끈적합니다.
자, 이제 가자. 오늘 다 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안녕.
에그 박사는 다음에 나올 거예요.